안녕하세요. 집블리 김소장입니다. 오늘 라우어 5400평 커뮤니티 같이 한번 둘러볼 거고요. 여기는 지금 라우어 웰컴 라운지예요. 웰컴 라운지는 이제 주차장 입구에 마련돼 있어서 이제 손님들 오시거나 이렇게 방문하기가 상당히 편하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호텔 외관 같은 그런 느낌의 고급스러움이 나고, 여기도 보시면 기분 좋으시게 레드 카펫을 깔아놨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오실 때 더 이제 접대받는 기분 그런 게 들고, 웰컴 라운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웰컴 라운지에 예쁜 트리도 꾸며놨고 항상 직원분들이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런 컨시어지 서비스 같은 게 원활하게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쉬고 계시는 이제 그 손님들도 계시고 이제 밖에서 손님 응대하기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라우어 커뮤니티고요. 두 개 층을 동시에 쓰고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개방감이 좋고 웅장한 느낌이 들어서 실제 방문해 보시면 모두 만족도가 굉장히 큰 곳이고요. U자 형태로 커뮤니티는 각 동에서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용이 상당히 편리하고요.
1층 커뮤니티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당구장과 탁구장, 게임룸이 있고요. 골프 연습장, 옆으로 퍼팅 연습장, 그리고 스크린 게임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트니스 클럽이 있고요. 피트니스 클럽이나 스포츠 시설에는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모두 상주해 계십니다. 웰니스 클럽에는 25m 4개 레인의 수영장과 각각 300평의 남녀 사우나가 마련되어 있고요. 각종 프로그램실들과 연주실, 노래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강연 및 행사가 열리는 대규모 콘서트홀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시설은 어디에서도 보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 2층입니다. 2층에는 삼성 웰스토리에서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있고요. 테이블 간격도 넓고 포장도 가능하며 현재 식사도 직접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 라운지 카페가 있고요. 멋진 조망에 청명원이 내려다 보입니다. 그리고 북카페와 공간 대여가 되는 파티룸, 야외 정원이 잘 마련되어 있고요. 옆으로 게스트하우스와 손주들의 공간, 키즈카페까지 있고 하나은행도 현재 입점 예정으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2층에서 야외 공간이 연결되고요. 야외에는 장줄리앙 작품이 전시되어 있고 야외 퍼팅 연습장과 시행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유명 셰프가 있는 소베 레스토랑이 운영 중이고요. 옆으로 GS마트가 있어 간단한 식음료 생필품 구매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라우어의 알림판입니다. 영화 상영이나 축제 페스티벌도 열리고요. 현재 체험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매월 아카데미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운영 중이라 정말 배울 거리도 너무나 많고요. 이렇게 멋진 차로 셔틀 운행되고 있어 센텀시티까지 편안하게 모시고 있습니다. 부산을 대표하는 고급 시니어타운 라우어입니다. 체험, 안내, 입주 등 모든 문의사항은 김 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